아야야야.
심이입니다.
아! 아. 이... 출발! 와, 나 또 올, 또 올 것 같아. 진짜 짱인 것 같아. 또 오고 싶어요?
네, 네. 개그.
이한아, 이혜라, 우리, 우리 지금 어디 가기로 했지? 이한이하고 이혜리가 엄청 좋아하고 재밌을 만한 데로 가는 거야. 어딘지 궁금하지?
네.
우리 가서 재밌게 놀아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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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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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출발!
탈출!
네, 이한아, 이제 여기 뭐 하는 데냐면은 음료수도 마시고 빵도 먹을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고 블록놀이도 할 수 있대. 뭐, 뭐 먹을 수 있는지 한번 가서 보자.
응.
가서 보자. 일단 여기 딱, 딱 보이는 거 아이스크림. 요거 하나 딱 지어주면 애들 또 정신없이 먹겠지. 이거는 애들 먹을 수 있는 거네. 여기 스파클링 말고 여기 마티넬리즈 사과 주스 있고 저기 빵 파는 데도 있네. 빵 파는 데. 밀크 브레드. 아, 이게 나는 이게 너무 좋다. 왜냐면 이런 데 오면은 밥을 또 먹어야 되는데 밥, 밥 시간 애매해져 버리면은 안 되는데 또 이런 샌드위치 종류도 꽤 제법 있고 종류 되게 많다. 우와, 크로아상에 위에 이렇게 입힌 거야. 마늘빵, 감자 바게트.
내가 골라볼게.
골라볼 거야?
응. 어.
크로아상?
이거.
빵 au chocolat?
응. 이거.
요거 요거?
이거.
우유 크림빵?
응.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건데.
엄마가 좋아하는 거네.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블루베리 페스츄리. 아니, 아빠 이거 좋아해. 몽블랑.
나도 이거.
이거 같이 먹자.
나, 어, 나나.
응? 네네. 네, 네, 종이컵 주세요. 네.
나 이거 빨리 먹.
이거 빨리 먹고 싶어. 빨리 먹자. 앉으세요.
우와.
우와. 이거 조금 앉았으니까
나 이거 먹을래, 먹어.
먹자. 칼로 해서 잘라줄게, 아빠가. 봐.
나 큰 것도.
음. 이혜리 입에는 너무 커서 안 되고.
음.
엄청 큰 거 먹을 수 있어? 아, 앙.
큰 거야?
큰 거야. 아우, 크다.
이하나, 영화 볼 거야?
음, 나 무서워.
안 무서워. 공룡인데, 공룡.
아이, 안 먹어요. 이거 지켜.
안 볼 거야?
이거 지켜.
볼 거야?
궁금하지 않아?
지금 가서 잠깐 보고 올까, 그러면? 여기는 밀크북 극장. 아이들 볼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놓은 극장이 있다고 해서 또 올라가 볼게요. 샤, 극장 한번 들어가 보자.
아야, 또 넘어질 것 같아.
어? 들어가면은 본데.
응? 아이.
<laughs> 얘는 저런 걸 좋아해. 엉덩이 불나는 거 아니야? 아이고! <laughs>
애기책이다. 애기책.
와, 여기는 어른들 책들 이렇게 볼 수 있는 되게 다양하게 있네, 이게.
내 모두 다 무섭나 봐요.
옛날에 일본 소설 꽂혀갖고 일본 소설 나오는 족족 계속 막 보고 그랬었는데, 옛날에 근데 서점 가 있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아빠는 꽃보다 아름답다. 커피 프린스 일 호점. <laughs> 음, 미친다는 의미가 예, 약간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나 근데 요즘, 요즘 쓰는 미쳤다는 말은 좀 긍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지 않나? 어디에 이제 확, 그러니까 그, 그런, 그런 게 아니고서는 절대 결혼할 수가 없어, 솔직히 보니까. 해봐서 알, 알잖아요, 그죠? 응.
애를 낳는 것도 그런 것 같아.
아, 제가, 아, 육아, 육아, 육아는 두 가지의 미침이 공존하는. <laughs> 응? 어.
이한이 책 좀 보다가 저거 할까? 그 레고 블럭 할래? 어? 여기 책 좀 보고 해. 알았지? 애들이랑 가서 할 만한 게 없는 데가 많아. 근데 여기는 어떤 할 만한 것들이 많네. 좋네, 여기가. 블럭방이 있어요, 블럭방. 키즈 블럭방. 레고, 뭐 다른 피규어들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 애들 좋아하는 거 엄청 많네. 여기 또 오고 싶어? 그냥 한 번만 오고 그냥 말고 싶어?
또 오고 싶어.
<laughs> 이혜리 여기 어디인지 기억나? 여기 있는 동안 재밌게 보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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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점이 제일 좋았어요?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응? 몇 시간 이용해서 느낀 걸로 이렇게 평점을 살짝 내려볼게요. 지극히 개인적인 거니까 이거는 음, 태클 걸지 말기. 자, 일단 안전. 가구들 자체가 일단은 많이, 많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 데거나 그런 데는 없어요. 그리고 엄청 안전해서 뭐 그냥 아이들을 방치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 그렇다고 또 막 위험한 것들이 많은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안전은 일단 별 네 개. 어, 위생. 제가 다섯 개 줄까? 이 정도, 이 정도면 진짜 다섯 개 주, 줘도 될 수 있을 정도의 위생이야, 여기. 할 거리. 블럭도 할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고, 극장이 있어서 영화도 볼 수 있고, 그 다양하게 많으니까는 별, 별 네 개 정도? 미취학들은 할 거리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 그리고 먹거리. 밥을 먹을 순 없지만은 밥 대용으로 샌드위치도 먹을 수 있고, 빵도 있고, 카페도 있고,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네 개에서 네 개 반까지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모가 쉴 수 있는 정도. 아이들 올라가서 영화를 이렇게 보면은 한 시간 반? 뭐 이 정도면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공간이 굉장히 넓어. 나 이거 마음에 드네. 네. 나는 마음에 들어. 여기. 여기 있어서 뭐 하루 종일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또 올, 또 올 것 같아.